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플로리다 서밀라 부동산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또, 또, 뭐, 어디요? <laughs> 네, 클레몽, 네, 이라는, 네, 플로리다에 있는 어떤 동네 왔습니다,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클레몽, 클레몽. 불란서식 느낌이 물씬 나는. 네. 어, 숨겨진 곳이고 사실 저만 알고 싶었는데 이제 공개를 해요.
네, 어,
근데 이 커뮤니티는 제가 약간 bittersweet이라고 하죠.
네,
시원섭섭한 아쉬움.
아,
여기는 현재 오십오 세 커뮤니티가 마지막 phase입니다.
네, 네,
총 오백칠십 가구 중에 열세 채가 남았어요.
어, 얼마 안 남았네.
아시다시피 제가 솔리비타에서 굉장히 많은 문의가 왔었잖아요.
네, 네네,
오십오 세 커뮤니티 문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거기가 마지막 phase다 보니 작은 집들만 남아 있었어요.
네, 음, 네.
여기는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던 이천 square feet짜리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음, 가격,
네, 좀 더 큰 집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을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은데 문제는 열세 채 남았어요.
음, 네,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네, 서둘러야 돼.
바로 전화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일단 스탑하고 일단 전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지금 당장 전화 주시고요.
네,
그럼 이 커뮤니티 한번 둘러볼까요?
네네.
여기에 뭐라고 써놨어요? 커뮤니티에 뭐뭐 있는지 써놨는데 저는 이런 느낌, 이렇게 칠판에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혹시 뭐 선생님 출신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laughs> 그냥 필기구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올드하게 굳이 타블렛 있어도 이렇게 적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써놨네요.
네, 네, 그쵸, 예.
Clubhouse amenity가 Resort Style Zero Entry.
음,
전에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었어요. 휠체어를 타고도 들어갈 수 있는 zero entry가 팍 들어가는 게 아니라 스스스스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수영장, 음, 음,
그리고 뭐 cabana, dog park이 두 개가 있고 이십사 시간 운동 뭐 얼마나 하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십사 시간 출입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baseball, 뭐 daily activity 이런 거 다 있어요.
네, 네, 음, 네,
조금 전에 저기 보고 오셨죠? 네. <laughs> 그리고 pickleball court. 미국 분들은 pickleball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한번 빠지면 또 재밌나 봐요.
조지아에는 그 실내 피클볼장도 많이 생겼어요.
아, 그래요?
그죠?
그리고 yoga room, 그리고 fire pit 이런 것들이 있다고 돼 있네요.
네, 네.
저희가 이제 그러면은 한번 이쪽을 쭉 둘러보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기도 많은 디자인과 모델들이 있었어요.
음,
하지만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이 모델은 Delay라는 모델입니다.
아, delay. 제일 마지막에.
네. Delay 돼서 지금 남았어요.
그러니까 delay 돼서.
네. 그래서 방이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flex room에 two car garage 해서 총 이천삼십사 square feet이에요.
네,
솔리비타가 너무 좋았는데 조금 음. 작은 것만 남았다라고 말씀하셨던 분들 여기 정말 좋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모델 한번 가서 둘러보실까요?
갑시다. 가봅시다.
네, 가시죠.
네, 여기가 모델 하우스라 문이 투명하게 돼 있네요.
오히려 좋네요.
누가 오시는지 굳이 누구세요 안 물어도 이미 알 것 같은 느낌이네요. 들어오자마자 여기에 second bedroom들이 화장실을 share하면서 이렇게 사이좋게 있습니다.
야, 네.
이 커뮤니티의 좋은 점은 ceiling이 굉장히 높아요.
네. 보통 오십오 세 집들이 높더라고요.
네.
그죠?
왜냐면은 이제 집을 조금 downsizing을 하시지만 답답한 거를 싫어하시기 때문에 좀 창문도 시원시원하고 높이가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좀 쾌적하죠.
네. 음. 네.
그리고 또 양쪽에 놀리지 않고 이런 공간들.
음.
아, 제가 전번에 빗자루 세운다고 했던 곳에 역시 옷걸이가 걸려 있네요.
네.
아무도 저 빼고는 빗자루는 안 넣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방 두 개를 보셨고요.
네.
그리고 안방으로 가기 전에 여기는 flex room이 있었어요.
오.
Flex room이라 하면 방과 거의 동일한데 옷장이 없죠. 근데 여기는 또 특이하게 flex room에도 옷장이 있습니다.
아. 어.
그래서 여기를 방으로 쓰셔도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전에 보여드렸던 빌라에 혹시 기억나세요?
네.
거기도 flex 아니면 오피스 공간인데 옷장이 있었던 데가 있었어요.
네.
그거 같은 컨셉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방이 네 개라고 해도 손색이 없네요.
음. 헷갈리게 만들어놨네.
어, 헷갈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laundry 공간입니다.
네. 여기 보면 이렇게 또 문들이 뭐 많아요. 아, 에어컨 들어있고.
거기는 에어컨이 들어있는데 <laughs>
여기 garage가 되겠죠?
네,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아마. 열어볼까요?
네, two car garage네요. 근데 보통 오십오 세 이상인 분들은 차가 사실 두 대보다는 한 대이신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쵸.
네, 그냥 한 분이 운전하시고 옆에 타고 다니시고. 저도 그러고 싶습니다.
보통 와이프가 운전하더라고요.
아니죠.
아니요?
남편분이 운전하시죠. 왜 그러시는 거예요?
대구 아이가. <laughs>
부산 아이가. <laughs> 자, 그리고 지금 이천 square feet 정도 되는데 이 거실과 kitchen의 느낌은 굉장히 크네요.
네. 엄청, 예, 넓은 것 같아요.
공간감이 좋습니다. 네, 거기다가 유리까지 배치해서 훨씬 더 넓어 보이게.
네.
그리고 이렇게 위쪽에 채광이 좋으라고 window들을 해놨는데 어, 눈이 굉장히 부시고 좋네요.
네.
Island도 공간이 넓어서 두 분이서 계실 때는 그냥 여기서 간단하게 식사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예.
어, 여기 팬트리도 공간이 좋네요.
예, 널찍합니다.
여기는 이제 커피 하시는 공간.
네.
근데 이런 것도 참 좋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면은 안방 한번 가보실까요?
네.
지금 밖에 보시라고 이제 해놓은 게 summer kitchen 그리고 수영장인데, 사실 오십오 세 커뮤니티에서는 수영장 가는 거는 썩 권하지는 않아요.
야, 여기 너무 좋다.
물론 뭐 손주나 누가 오시면은 쓰기는 좋아요.
있으니까. 그죠?
하지만은 관리를 조금, 이제는 downsizing하고 모든 걸 간단하게 하시는데 일이 많잖아요. 사람 불러야 되고.
그래도 뭐 저기 뜨끈뜨끈한 물 나오면 좋겠다.
이미 지금 땀이 나고 있는데 굳이 뜨끈뜨끈 해야 될까요? 지금 이월인데 지금 더운데요. 그냥 들어가셔도 되고, 또 바로 밖에 보이시는 저기가 커뮤니티 amenity이기 때문에 개인 수영장 없어도 충분하지 않을까.
예.
저기는 또 히리리 풀이 있죠.
네.
그래서 여기는 모델하우스니까 지금 바로 커뮤니티 시설과 함께 하고 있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는 커뮤니티에서 몇 군데 안 되는 제일 좋은 프리미엄 lot에 가시면 물이 보이거나 숲이 보이기 때문에 living 공간에서 보시거나 아니면 안방에서 보셨을 때 그 쾌적함 정말 강조드리고 싶네요.
아. 네. 음. 음. 서둘러야 됩니다. 네.
열세 집 중에 진짜 몇 채 안 남았습니다. 그런 자리는.
네.
화장실도 한번 볼까요?
네.
들어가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옷장이 있어요.
음.
근데 양쪽 다 사이즈가 꽤 있네요. 아, 이게 상무실 거네요. <laughs> 이미 열어보는 순간 결정됐습니다.
예.
또 화장실도 한번 들어와 보세요. 군더더기 없이 필요한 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필요한 게 하나 없네요.
뭐가 없을까요?
욕조가 없네요. 그죠?
욕조 바깥에 아까 다 있었잖아요.
제가 다른 방을 또 사용해야 되네.
네네.
네.
그렇게 매 방마다 욕조 있으셔야 되나요?
욕조 필요해요.
그러면 욕조만 파드리면 오늘 계획하시나요?
네, 갑시다.
네, 잘 봤습니다. 한 얼마 정도 할까요, 가격이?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현재 천팔백십육 square feet 그리고 이천 square feet이 남아있어요.
음. 네. 네.
이천 같은 경우는 방이 세 개에 flex room, 그것 또한 방으로 쓰셔도 무방했고요.
네.
그리고 화장실 둘, 차고 둘이었죠.
네.
가격은 사십오만 불 선입니다.
음.
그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어떠세요?
여기 동네도 좋다면서요.
네, 동네가 굉장히 조용하고 살기가 쾌적하고요.
네.
그리고 당연한 말씀이지만은 gated community죠.
네.
오십오 세 이상이기 때문에. 그리고 클럽하우스를 비롯한 모든 부대 시설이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오십오 세 이상 커뮤니티에 조금 큰 사이즈 집을 원하신다. 이 동네 정말 추천드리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유튜브를 찍을 때 가장 애로사항은 커뮤니티가 마음에 드는 것을 찾았을 때 어느 타이밍에 그것을 촬영하냐예요.
네. 음.
이해하셨나요?
네.
왜냐면 너무 초기에 하면은 좋은 시기이기는 한데 조금 덜 이뻐요. 왜냐면 어수선하잖아요.
네.
뭐가 정리가 안 됐어요.
그렇죠.
그러면 완전히 다 됐을 때는 너무 이쁜데 많이 팔려서 조금 좋은 자리를 찾기가 어려워요.
음. 선택이, 예. 선택의 폭이 좁죠.
그리고 나가고 나서 바로 연락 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제가 한 두세 달 이후에 찾아뵙겠습니다라고 전화를 주시는 분들은 오시면 <laughs> 이미 팔렸거나 아니면은 builder들이 새 집을 지을 때마다 가격이 몇천 불씩 오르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아, 이미. 그렇죠. 아무래도.
그런 게 좀 안타깝고 타이밍을 맞추기가 정말 아까운데 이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일단 오십오 세 커뮤니티는 마지막이다.
네.
열세 채 남았다는 말씀 드렸고 하지만 좋은 자리 아직 몇 개 남았으니 빨리 연락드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옆에 이제 모든 age용으로 new town을 지어요.
모든 에이지요.
네, 모든 에이지, 오십오 세 밑에 위에 다 가능하신 single family home들이고요.
<laughs> 네. 네.
그 단지의 매력은 무엇이냐? 보통 single family는 잔디 care나 이런 걸 직접 하셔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이 같은 builder가 오십오 세를 관리하면서 그 옆에 모든 age를 짓기 때문에 어떤 게 좋을까요?
네. 그, 그쵸.
잔디 care를 해주고, 그래서 ground maintenance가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인터넷 케이블도 포함이 돼서, 그래서 내가 조금 single family에 살면서 그런 게 귀찮았다, 집을 자주 비우고 싶었다, 이런 분들은 그쪽을 한번 노려보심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야. 음.
아직 초반이라 어수선하지만 분명히 그런 메리트가 있어서 두 개를 함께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그쪽 커뮤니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제일 작은 집은 한 천사백 square feet에서 이천팔백 square feet까지, 그러니까 큰 집, 작은 집, 일 층 집, 이 층 집 다 있어요.
네. 음. 네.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제가 받았는데 시작이 삼십칠만에서 큰 집은 한 오십만 불 선이라고 하네요.
오, 괜찮은데요?
그렇게 나쁘진 않죠.
네.
그리고 잔디, 케이블, 인터넷 이런 게 모든 게 포함되는데 에이치오에이가 한 달에 백오 불, 그리고 씨디디를 한 달로 나눴을 때 백팔십사 불, 그래서 한 달에 이백팔십구 불 선이라고 하네요.
네.
괜찮을까요?
네, 좋네요.
네, 근데 그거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모든 에이지용이고 여기 오십오 세 커뮤니티는 조금 더 비싸요.
네.
왜냐하면 포함되는 거 그리고 어메니티 부대 시설들이 훨씬 많기 때문이죠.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이십사 시간 게이트 커뮤니티, 그 게이트 관리도 또 하셔야 되고 그래서 조금 더 있어요.
음,
한 오십 불 정도 더 비싼 것 같아요.
오십 불 정도. 예.
하지만 이 커뮤니티 보셨지만 정말 평화롭고 조용하죠. 살기 좋고 그리고 이쁜 물 view 그리고 conservation view를 <laughs> 그래서 그런 자리 마지막으로 잡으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
맞아요. 예. 네.
그러면 오십오 세 서두르실 분은 빨리 연락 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모든, 어, 잔디 관리 포함해서 이런 새로운 신축집 이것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저는 뭐 아무래도 이렇게 플로리다가 좀 좋은 게 좀 잔디 관리도 다 알아서 해주고 인터넷도 좀 포함되고 이제 이런 면들이 좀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네, 어차피 따로 산다고 해도 또 인터넷 조금 빠른 거는 비싸잖아요.
예. 그쵸. 음. 네.
그런 거 뭐 내가 사람 써서 잔디 깎고 인터넷 하나 생각하면 그거나 에이치오에이에서 다 해주면 또 동네 전체가 똑같이 관리가 되잖아요.
그쵸. 음.
깨끗하게. 어떤 데는 옆집은 뭐 그렇죠.
그래, 그 뭐, 뭐, 예.
옆집 지저분하고 아니면 옆집 잔디 안 깎고 아니면 잔디가 죽었어. 그러면 동네 value가 조금 그런데 여기서는 전체로 다 같이 똑같이 관리하니까 깨끗하고 신경 쓸 거 없고 그런 거는 참 메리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플로리다에 사는 우리 조경 관리 하시는 분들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시면 조경 관리하는 분도 오시고 일반 바이어들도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